여기가 비행기 경로였기 때문에 안 털렸을 수가 없어요. 사람이 없을 수가 없어. 안 털렸나? 근데 만약에 있으면 죽거든요, 이거는. 발소리 숨기고. 위에 지역 떨고 있나 지금? 저기 위에 집 저기 있다. 아, 실화야? 반응속도 <laughs> 미쳤는데? 아, 잠깐만, 오린이 유튜브? 이분 진짜 오린이인가? ORI 리얼이네? 진짜 오린이님이네? 아니 <laughs> 이분이 왜 여기 있어? 매칭 진짜 실화야? 아, 근데 살짝 아깝다. 아, 도트만 있었어도. 아, 아이언 도트라 가지고 제대로 못 박았어. 맛있게 드십시오. 제거 치킨 뜯으십시오.
와, 이거를? 이걸 이긴다고? 이래서 움프가 안 좋아. 얘 방금 움프였잖아. 이게 움프가 맞다이가 발린다니까.
자, 갑시다. 지금 야스나 엔딩 잡혔죠. 자, 도시 엔딩. 도시 엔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도시를 저 앞에 다시야 저거 만약에 세워서 나를 쏜다. 무시해야 돼요. 그냥 가야 돼요. 어디로 가는지만 일단 확인하고, 아, 쟤는 능선 위로 간다. 자, 지금 도시 엔딩 이렇게 잡히면 그냥 바로 도시로 들어가세요. 확정이면, 도시 엔딩 확정이면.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아무 정보 없이 딴 지역에서 지금 왔잖아요. 지금 어디 건물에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 그럴 때는 그냥 제일 위치 좋은 건물로 지르세요. 질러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가서 뚫으면 진짜 좋은 거고 개이득이고, 못 뚫고 죽으면 뭐 그냥 운이 없는 거지. 갑시다. 지금 아, 이거 죽으면 좀 아쉽긴 하다. 지금 애떡도 있고 지금 333 세트인데. 저는 지금 야스나에서 이 건물 제일 좋아하거든요. 마지막 엔딩 잡혔을 때 여기로 갈게요. 없는 것 같죠? 없네요. 자, 옥상 체크하고.
이 정도면 없는 거예요. 보통은 못 올라오게 쏘거든요. 왜냐? 이 건물을 2층에 올라와 버리면 굉장히 서로 찝찝해져요. 근데 지금 안 내려갔죠? 오케이, 저기 능선에 전투 중. 오케이, 저기 아파트 쪽. 지금부터 정보를 수집하는 거예요. 위치를 파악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위치 파악합시다. 그리고 이렇게 원이 작으면 웬만하면 총소리 들린 쪽에 2명 정도 있는 거예요. 아주 멀리 있는 걸 쏘진 않거든요. 왜냐? 괜히 건드렸다가 못 잡으면 위치만 발각돼. 지금 쏘는 거는 물론 밑에 티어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랭커 구간에서는 확실한 거 아니면 안 쏴요. 지금 이 정도 원에서는. 그러니까 총소리가 들린다 이러면 거의 거기에 2명이 있는 거예요. 그쪽에. 저기랑 지금 왼쪽 아파트에서 4명, 나 해서 5명. 나머지 5 위치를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화이트 존 밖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 오토바이 들어오고 있죠? 저건 아파트 애가 자르겠다. 혹시나 못 잘라서 도로 건너면 제가 잘라야 돼요. 뭐야? 던졌네, 오토바이. 저거 파란색 하늘 색깔 안테나 집에 들어간 것 같아요. 9명 남았고, 아파트에 하나, 여기 하나, 저기 둘. <clears throat> 이 앞에 꿀집이 문제인데 자기장이 만약에 안 걸치면, 아, 좆됐다 이거. 가야 돼요. 이 건물의 안 좋은 점은 나올 때 위치가 발각되면 굉장히, 아, 에임 실화야? 아, 초탄 에임이 완전 빗나갔어. 이거 수류탄으로 각 나오죠? 자, 하나 더 깝니다. 돌아야 돼요. 죽었네? 아, 게이드. 이것도 꿀집 지릅니다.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밖에 있으면 더 위험해. 2층은 안 올라가고 옆에 꿀집 가야겠다 이거는. 오케이, 저쪽 싸우고.
없죠? 오, 진짜 개이득. 저 Y자 나무 쪽에서 싸운 것 같은데, 아, 이게 확실치가 않네요. 저 아파트 쪽에서도 나와야 되거든요. 아까 전에 있던. 뭔 소리야 이거. 기는 소리 뭐죠? 시체. 아, 요즘 시체가 계속 움직이는 소리를 내가지고 존나 무서워요. 아, 일단 저쪽에 두세 명은 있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아파트 쪽에 하나 무조건 있고, 그러면 넷, 나 해서 다섯. 나머지 두 명을 모르겠다. 아, 이거 옆에 꿀집, 여기 뒤쪽 꿀집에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진짜? 아, 진짜 두드려 맞는다. 오케이, 내가 먹어주고. 저 Y자 나무인데? 저 근처인데. 여기로 하나 더 안 오겠죠? 왜냐? 길리슈트가 뛰었는데 근처에서 안 쐈어. 저 멀리 쐈어. Y자 나무에서 쐈고, 그러면 이쪽 꿀집이 없는 거고. <clears throat> 아, 이거 또 가야 되거든요. 도로 건너 한 번 안 올 것 같아. 와, 아파트 쪽에서는 담벼락에서 한 번 더 버틸 것 같고. 아, 이 Y자 나무 쪽 얘가 문제인데. 나머지 두 명도 위치를 모르고. 저기 있다. 아, 제발. 괜찮아, 괜찮아. 소음기라서 괜찮아. 도핑하고. 이거 연막 치고 넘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어그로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연막 하나를. 저기다 하나 던질게요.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저 어그로로 인해서 여기로 기어갈 수 있나? 못 기어가네. 아, 내 위치 아는 것 같은데. 수류탄 떨어진 거 보니까. 저 연막 어그로로 인해서 애들이 잠시 동안 저기를 보는 게 정말 커요.
길 건너에 두 명 있었네요. 아파트 쪽에 두 명 있었고. 그러면 Y자나무 하나, 나 둘, 저기 둘. 킬 로그 안 떴죠 지금? 길 건너 둘. 나머지 라스트 하나 어디 있지? 여기서 싸운다. 지금 탄 박히는 게 이 근처에 박혔단 말이에요. 건너편을 쏜 게 아니야. 그러면 아파트 쪽 길 건너 둘, 이쪽 앞에 둘, 나 하나, 끝. 대충 위치 파악됐죠. 이거 연막 치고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길 건너 쪽에 견제 하나 하고, 이쪽에도 견제 하나 하고. 앞에 연막이, 아, 거친다. 좆됐다 이거. 가는 타이밍에 거치네. 여기 잠시 엄폐. 오케이, 앞에 하나. 아, 쏘지 말걸. 죽었나? 아, 옆에 안 죽었네. 아, 쟤네 수류탄으로 마무리를. 아, holy fucking shit. 키트. 키트, 키트. 오케이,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오케이. 다 죽었네? 순식간에 다 죽었네? 라스트. 자, 라스트의 위치는 마지막으로 총소리가 들린 이곳. 일단 한번 엎드리고. 아, 저기 있다. 아, 좆됐다. 이거 못 일어난다. 이거 일어나는 동안 무방비라서 바스티온 해야 돼. 아, 기모티. 자, 갑시다. 뚫으러 갑시다. 아, 뚝배기 없는 게 너무, 너무 무섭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언덕 위에 하얀 집이 베스트예요. 여기를 뚫어야 돼. 어차피 다른 데 있어도 위험한 건 매 한 가지입니다. 뚫는 걸 위험을 감수하는 게 너무 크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쏜다. 보세요. 지금 밖에 있어도 위험해 어차피. 이럴 때는 똑같은 위험도라면, 아, 젠장. 아, 왜 이래. 어차피 똑같은 위험도라면 뚫어서 얻는 게 큰 쪽을 선택하는 게 낫습니다. 지금 언덕 위에 하얀 집 여기를 뚫으면, 아, 저기 안 죽어? 아, 죽었네. 다른 애가 먹었네.
자, 여기를 뚫으면 얻는 게 크죠. 그러면 여기를 뚫어야겠죠? 어차피 다른 데 있어도 위험해요. 발소리. 사람이 있는데 날 안 쐈네요? 얘 뭐하는, 대놓고 들어갑니다. 자, 이제 선택지를 골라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짱 박히면서 공생하느냐 아니면 올라가서 잡아내느냐. 자, 보통 여기서 존버를 하면 이제 지나갈 때 한 번에 못 죽이면 거의 100% 제가 집니다. 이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가서 뚫어야겠죠? 자, 위험도가 높은 선택지 골랐지만 어차피 밖에 있어도 위험한 건 똑같다. 자, 이거를 문을 쏴서 뚫어서 위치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어차피 대놓고 붙었기 때문에. 와, 폭발돼 있었어. 와, 연사 안 돼 있었어. 좆될 뻔했다. 수류탄. 하, 연막이었네요. 아무튼 게이드. 약간 그런 거예요. 이제 혼날 때, 야, 귓방망이 한 대 맞을래? 아니면 엎드려 받쳐 3시간 할래? 그러면 그냥 귓방망이 한 대 맞는 게 낫죠. 물론 이제 엎드려 받쳐 1분 할래라는 선택지가 있으면 그걸 고르겠지만 지금 이 자기장의 이런 지형에서는 그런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에 시원하게 귓방망이 한 대 맞는 걸로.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마음껏 쏴도 돼요. 마음껏 견제해도 돼요. 어차피 사람들 알고, 여기 약간 좀 위험하긴 한데 어차피 사람들 알고 있어요. 여기 집에는 사람이 있다는 걸. 굳이 총소리 안 낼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연막도 피어올랐고. 자, 한 번 더 걸치죠. 자, 그러면 여기를 뚫으려는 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 견제합니다. 저기 단풍나무 애가 방금 여기 노란 다시아이를 잡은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 저기 멀리 있을 텐데. 자, 일단 저기 단풍나무 쪽 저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서 스나 소음기가 계속 들리고 있었고, 나머지 한 명은 모르겠네. 존버맨인 것 같은데. 자, 도핑 해주고. 자, 까구팔은 지금은 뭐 굳이.
자, 자기장 줄어들 때 붙는 것만 잘라주면 돼요. 저기 왜 없지 사람이? 저쪽에 있을만 했었는데 계속 봐야 돼요. 저기도 건물 있는 쪽. 오케이, 소음기. 자, 자기장 다 줄어듭니다. 이 집이 살짝 걸치는 것 같은데 이 집이 다 언덕 아래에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있다. 까비요. 쟤가 이쪽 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능선에 가려서 안 보이는, 절벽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그럼 이쪽에 두 명 있고 나머지 한 명이 어딨냐? 혹시나 이 집에 붙었으면 그럴 리는 없겠지. 소리가 안 들렸는데 계속 괴롭힙니다 이렇게. 그러면 쟤는 내가 안 보이는 각으로 숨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명히 거기는 다른 애가 때릴 수 있는 각이 나와요. 쟤는 소리를 냈기 때문에 애들이 다 보고 있어 저기를. 쟤는 죽겠죠 그러면. 아, 나머지 한 명이 어디인지 모르겠네. 뛴다 쟤. 저기로 뛴다. 아, 5탄 계약해. 4대인가 5대 때려 죽네. 맞는 부위마다 데미지가 다르긴 한데. 저기 뛴다. 아, 예, 게이득 EJ. 제제. 자, 일단 차를 안으로 댈게요. 아, 제가 밀밴딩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좀 익숙지 않은 그런 구조물들이 많아가지고. 차 한 대 올라온다. 다시야. 멈췄죠. 저거 삼뚝인데? 피가 좀만 깎여 있어라 제발. 머리. 아, 풀피였네. 한 대 더, 한 대 더.
아, Yes! 자, 일단 능선에 계속 싸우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일단 저는 뒤만 보면 되긴 하는데, 왼쪽은 벌판이고 이쪽 그 동그란 거 있는 거 저쪽이 좀 위험하다. 자, 능선에 최소 3명 지금. 아, 이 동그란 거 존나. 이쪽 철탑이랑 안쪽은 솔직히 사람을 좀 보기가 힘들어요. 소리로 판단해야 되고. 그러면 저기를 굳이 보고 있을 필요 없고 여기를 봐야겠죠 지금. 능선 쪽. 그다음 동그란 거 쪽이랑. 혹시나 벌판으로 그냥 차를 지르거나 이제 뛰어온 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쪽도 한 번씩 보고. 아, 능선이 문제인데. 아, 저기로 자기장 잡히면 진짜 답도 없는데. 이거 차 타고 지르기도 애매하거든요. 다시 알아서. 올라가다가 리드 샷 맞으면 죽어야 돼요. 느려가지고. 아, 자기장 한 번만 더 걸쳐라 제발. 너무 극단적인 자기장만 안 나오면 치킨 뜯을 수 있어요 이거. 한 번만 딱 걸쳐주면. 저기 멀리 능선에서도 들리고. 일단 저는 여기 뒤를 잘 봐야 돼요. 지금 제 상황은 뒤에서 오면 답이 없기 때문에. 답이 없다기보다는 싸워야 되기 때문에. 자, 차 소리는 저희 능선 넘어가는 소리고. 자, 이번 턴에 뒤에가 붙는 애가 없으면 뒤는 거의 클리어예요 지금. 자기장 안 걸친다. 근데 아, 이거 진짜 딱 절반이네. 능선 절반, 이쪽 절반. 하...
이거 기어서 포복하는 거 위에서 보면 진짜 잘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릴 수 있는데 근처에서 기어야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지금 같은 원에서 원에 먼저 들어가면 별로 안 좋아요. 왜냐, 들어오는 애들이랑 싸울 수도 있고 거기 운 좋게 자리 잡고 있는 애랑 싸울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은 총소리 안 내는 게 좋아요. 진짜 확실히 잡아야 될 것만 잡아야 돼요. 자, 풀도핑하고 살짝 들어갈 준비를 합시다. 제 생각에 능선에 최소 3명 있고 나 1명. 이제 남은 거는, 근데 방금 그 말 하자마자 능선에서 1명 잘렸기 때문에 자, 이쪽에 2명 정도 있을 수도 있어요. 발소리. 아, 저거를. 아, 저거 잘랐어야 되는데. 일단 쟤는 지금 피를 못 채워요. 뛰어야 되기 때문에. 자기장 들어가면 바로 피 채울 때 따겠습니다. 피 채울 거예요. 지금 딸피기 때문에. 오케이, 엎드렸죠? 피 채우죠. 아, 이거 웬만하면 M4로 소음기로 땄어야 되는데 배율 바꾸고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확실히 따야 되기 때문에 소리 냈습니다. 이제 능선에서는 이쪽에 내가 있다는 걸 알 거고, 이쪽에 최소 한 명이 있다는 걸 알 거고, 이쪽 면에 있는 애가 있으려나? 저기 하나 뛴다. 저거는 안 쏘는 게 나아요. 어차피 능선에서 쏠 거야. 쏘죠. 오케이. 그럼 쟤를 이용해야겠다. 쟤를 이용해서 지금, 능선 쪽이 더 넓거든요, 원이. 일단 저기 철창까지는 들어가긴 할 것 같아, 범위 안에. 자, 연막을 깝니다. 이거 능선에서 보면 지금 뛰던 애가 연막 까는 줄 알 거야. 여기 내가 있는 줄 모를 거야.
수류탄. 연막이네요. 이거 뛰던 애 여기 내가 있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 걸치죠? 걸친다. 엎드립니다. 발소리. 이거 연막 거치는 순간 바로 따야 돼요. 오케이. 하... 일어서야겠다. 오케이. 라스트. 아, 자기장 좆됐네 이거. 길 건너야 되는데. 연막도 없고. 연막 하나 있을 텐데. 이거 시체에서 던질 거 찾아야 돼요. 연막이든 수류탄이든. 연막이 베스트긴 한데 일단 하나 깔아놓고. 연막이 없다. 얘한테 연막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 없다. 좆됐다. 아, 이거 좆됐다 이거. 이렇게 많이 박았어. 쟤 쫄았다. 이겼다 이거. 수류탄 개많지롱. 정크. 제제.